자, 제주 동무, 동문시장이네. 바뀌네. 제주 동문시장이네. 이리, 이리 합니까? 동문시장이네. 제주 동문시장.
잠깐 일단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아, 나 중국 목소리네. 아,
제주시에 있는 제주 동문시장을 구경하러 들어왔습니다. 지금부터 쭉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밀가루 같은 거네. 뭐, 아, 뭐, 키위하고, 귤하고, 황금향. 음.
늦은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중국 사람들 목소리가 많이 들립니다. 중국 관광객들이 늦은 시간에 여기에 많이 다니는 것 같네요.
예, 예. 잠깐만. 우도 땅콩 초코 찰떡파이.
음,
음, 요거는 갖다 놓고 먹을만 하겠던데. 응? 하나씩 사가지고 두 개 같이 다 하나씩 나눠 먹을까요? 야?
그래.
응.
이만 원이네요. 길이 때문에.
요거는 뭐라고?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저, 저, 저,
카드. 카드를 휴대폰 안에 넣어가지고.
주장하는 거.
<laughs> 뭐예요? 별시한 거 다 합니까?
요, 요새, 나이 많은 사람들 그게 할 사람도 없는데.
아니, 이거 한지 오래됐어요.
늦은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어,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대부분이 관광객인데 어, 구십 퍼센트 이상이 관광객으로 보면 될 것 같네요.
만 원만 주세요. 떨이.
밤에 잠옷 있습니까? 잠옷.
<laughs> 아, 참, 예.
예, 저거 하나 입고 자면 따뜻합니다. 나, 나 집에 있거든요.
아, 그, 아, 그렇습니다.
음.
어떤 물건들이 안 생기는 모양이네.
이런, 예쁘게 해놨다.
너네 못 팔면 또 주인이 있다가
구경해보세요. 안으로 오시면 여러 가지도 막 있어요.
있다니.
아이고.
들어오신 김에 다른 것도 같이 사시면 더 좋고.
예, 그렇지.
아, 예, 구경이나 할게요.
구경 좀 하고, 예.
예, 구경하시고 과일도 있고 생선도 있고.
예. 뭐 어디 나온 소리고.
어, 이거 뭐, 뭐, 많네.
응. 어, 여기, 여기 서 있는 거 모양이네.
아, 그럽니다.
이게 손주 사좀 좋아할란가. 이게 며칠이나 쓸란가.
아, 야, 인수님들 바구니.
어? 이, 며- 이, 이 며칠이나 쓸란가.
네. 직접 만들게 하는 거. 응.
어,
아, 만들기 하는 거예요?
어, 이렇게. 예, 이렇게 돌리면 돌아갑니다. 여기 재료가 다 여기 안에 들어있어.
아니,
아, 그래요. 그래서 만들어, 만들어 애들이, 음,
예, 쉬워요. 다 조립돼 있으니까 끼우기만 하시면 돼요. 예.
아, 손, 손자 갖다 주면 손자 며칠이나 쓸란가.
이거 완전 좋아하지, 애기들, 요거는. 천천히 해보세요.
이게 얼마예요?
삼만 원짜리 있고, 삼만 이천 원짜리 있고.
어이구,
안 비싸, 안, 올라가지 않은 금액.
어이, 한 달, 한, 한, 한 달 봉급이네.
옛날 그 금액. <laughs> 옛날 그 금액.
예, 나눠 먹읍시다.
음, 그래야 되네. 그죠?
예, 예.
아이고, 이거, 이거, 이거,
두 개씩이니까, 저기, 두 개씩이니까 고기에 맞게 딱딱 나눠서 다섯, 다섯 가지 맛이니까 나눠서
예.
내일 가져가셔도 돼요. 나눠서 내일 가져가셔도 된다고. 엄마, 이거, 이거 조심하.
이거는 뒤집어서 또 쓸 수도 있어. 나중에 검정으로.
어.
이거 얼만데요?
그거 만 원.
됐어요?
어.
됐다 하나 주세요.
괜찮아.
이 가봅시다. 뭐 하는 걸까? 헬로우 제주 해놓고 이쁜데?
얼마나 한다.
오. 여기 앉아서 쉬기도 해놓고. 오. 아, 아까 청년몰 해놨더라, 아닙니까?
예.
청년들이 여기에서 장사하게 해놨네. 국가에서 지원해가지고, 제- 제주에서, 그죠?
음,
내 보이나? 카메라가 어디 있노? 이래 봐야 보이나? 아, 여, 여기서 보면 저기 보이네. 내 얼굴 보입니까?
그림, 그냥 그림자인데.
요, 요, 카메라가 어디 있노, 나무? 카메라가 찍어가지고 저기서 쏘는데. 아, 쏘는 거 아니구나. 그냥 그거다.
음, 저, 저, 저거네.
음. 이게 보세요. 이, 이 빨리 안 놉니다. 돌아볼게요. 어, 아궁이 봐라. 아궁이 불 뗀다. 어,
그, 그, 보면은 그냥, 어? 그냥 저거인 거네, 이게.
아궁이, 어?
아니, 불은 가짜예요.
어.
구름, 구름 같잖아요, 이게.
네.
진, 진짜 같은데.
가마는 제가 쓰던 거고, 가마는 진짜인데, 불은 가짜예요. <laughs> 진짜 불 못 갖다 놔가지고.
불이 지, 진짜 불 같은데, 가마가 가짜 같은데.
<laughs> 이에요, 아버님. 조청 팔아요. 조청.
조청?
네, 가마로 조청 만들거든요.
어,
저랑 저희 아버지가 직접 만드는 거라서, 그래서 가마를 냅두는 거고, 도라지, 인진쑥, 생강, 솔잎, 초롱 네 가지, 그리고 쌀이랑
어, 어. 도라지 조청을 어떻게 먹는 거예요?
요렇게 그냥 드셔도 돼요. 드셔보세요. 사십 퍼센트 이상 들어가면 속 쓰려서 못 드세요.
나머지 육십 퍼센트 뭐 먹더라?
조청이에요, 조청.
조청?
조청 쌀이랑 엿기름으로 만드는 건데 마시는 식혜 있잖아요, 여러분님. 식혜를 졸이면 조청이 돼요. 그래서 걔네들 말고는 들어가 있는 게 없어요. 물도 안 들어가요. 그래서 기관지나 기침, 가래 심하신 분들, 뭐 비염이나 천식 있으신 분들, 소화 잘 안 되시거나 하신 분들한테 되게 좋고, 단맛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당뇨 있으신 분들도 드셔, 드시면 당도 낮춰드려요, 조청.
예. 요거 하나 주시고요.
네.
요건 뭐예요?
초콜릿이에요.
그래.
연수제 초콜릿이에요. 조청 하나 드릴까요?
예, 예.
사이즈.
재미나게 보셨으면 좋아요만 눌러주세요.